안녕하세요, 먹보가예요. 저희가 아직 구독자 1000명이 되지 않아서 공지사항을 올릴 수가 없어가지고 영상으로 남깁니다. 저희가 이번 주에 토요일날 7시에서 7시 30분에 저번에 실방 라이브 방송을 한 번 더 하려고 해요. 이번에 인상 이막 도전님 꼭 들어오세요. 인생 이막장님을 위해서 준비했어요. 안주는 아직 결정 안 났고요. 그때 다시 볼게요.
드시고 싶은 거 있어요?
드시고 싶은 거 있으시면 내일까지, 오늘, 내일 안에 올려주시면 준비할게요. 그리고 일단 이 영상은 5일 동안 계속 나갈 거예요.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뭐? 왜 그래 또?
<laughs> 다시, 다시, 다시.
괜찮아, 딸. 아빠 있잖아. 왜 이렇게 사람들 말고 또 창피해? <laughs> 해봐.
오빠 너무 크게 했어.
하나, 둘, 시작.
뭐?
먹보가의 딸.
먹보예요. 오늘은 뭐야, 딸?
오늘은 오늘 짬뽕 먹고.
<laughs> 오늘 중국집 한번 여러 가지 먹어보려고 왔어요. 딸.
볶음밥, 탕수육, 군만두, 짬뽕, 짬뽕, 짜장면.
네.
근데 이미 섞었어요.
지금 친구가 여기 지금 약간 화면 급해서 벌써 섞고 있어요. 저희는 그래도 보여드리고 먹으려고. 잘 먹을게요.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투.
잘 먹겠습니다. 쓰리.
<laughs> 나 일단 군만두부터 아까부터 하나 먹어보고 싶어.
어.
나도.
저도요.
아, 뜨거.
맛있어. 아.
맛있네.
음!
자기 앞접시 하나 달라고요.
나 여기다 대고.
짬뽕을 못 먹다니 뭔가 안쓰러워.
아, 저요? 아, 사이다.
아, 감사합니다.
그럼 감사합니다.
왜?
사이다 주신대. 아, 아빠는 맥주 소주하고 먹을 줄 알았는데.
그래. 어?
서비스 받았어요.
아니야.
어.
살짝 매콤하다.
아, 잠깐 애들 먼저 챙기고. 사장님 죄송한데 가위 한 번만.
아, 네.
아유, <laughs> 고맙습니다. 잠깐만 이렇게.
하나 또.
와, 이거 먹어요.
저희 짜장 하나 더 주세요.
이래. 와. 겁맛이야.
탕수육 한 입 드세요. <laughs>
탕수육.
단무지도요.
아, 맞다.
<laughs>
탕수육.
맛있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음,
탕수육을 간장에 찍었다가 짠 소스에 또 찍네?
나는 안 익었어, 아까.
아, 그래?
맛있어.
어?
볶음밥 맛있나 보네.
맛있지?
다 먹었어. 먹어봐.
고슬고슬해, 어.
한입 하세요.
그지? 꼬슬꼬슬하지?
오, 볶음밥 진짜 맛있다.
그러니까, 느끼하지 않고.
그러니까.
됐어.
아, 손 많이 가.
엄마가 더 손 많이 가, 내가 더 손 많이 가?
빨.
진짜 나야? 어? 아싸.
그래.
와, 짜짜.
그래도 짬뽕 국물에는 공깃밥 하나 말아서 먹어야죠.
돼지.
<laughs> 돼지래요.
에이, 돼지는 아니고.
멧돼지.
어? 돼지?
멧돼지.
에이, 왜 그래, 딸은.
알겠어, 맘모스.
<laughs> 맘모스가 왜 나오지?
에이. 나도 한 번 먹어. 밥 먹어야지.
헐. 계속 먹기.
밥 먹어.
네.
저 좀 부족해서 하나 시켰어요.
방금 전에 제가 했던 모습. 오이 싫어해서.
아저씨는 오이 엄청 좋아해. 아저씨는 어른이니까 고춧가루 뿌려야지.
와, 면치기. 나이가 아빠의 면치기 대결.
응.
지금 점심시간이라 손님들 막 몰리고 있어요. <laughs> 도희 너 다 먹었어?
아니요, 아직이에요.
배 불러 안 불러?
아직.
그치?
지금 옷 때문에 옷 입으려고 하는 거야.
짜장면 끝났어요.
그 사이다는 안 먹어?
저희 물 하나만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와, 쌍쌍 받아.
어? 뭐야?
그치?
어?
좋다.
이거 고기 되게 많이 들어가 있다.
그래.
어.
아빠, 쌍쌍 탕수육 진짜 맛있다.
코가 짬뽕까지 마무리했어요.
역시 먹고야.
짜장도 끝.
오.
물 너무 차갑다. 목 따가워.
나 건더기는 포기해. 이걸 다 어떻게.
어디? 와우. 한편 클래스 대박.
대따 많이 남았네.
딸이 남긴 음식까지 다 먹보가 마무리했어요. 저희 먹보가 식구들 오늘 맛있게 잘 먹고 가요.
저도 배불러요.
다음에 올게요.
먹고 가 식구도 아니지.
잘 먹었습니다.
아,
안녕히 계세요.
바이.
안녕.